예수님 오시기 전 대략 한 350년 전 이 마케도니아의 이 성주였던 사람이 빌립입니다. 그래서 우리 빌립보 교회 그러면 이 마케도니아 성주의 이름을 따서 그 도시가 빌립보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마케도니아 이 성주였던 이 빌립, 이 사람 아들이 있습니다. 이 빌립은, 아버지 빌립은 20살 때 암살을 당합니다. 그래서 아주 어린 나이에 그 아들이 왕위를 이어가게 되는데 그는 싸움의 천재였습니다. 어린 사람이 전쟁에 나가기만 하면 이깁니다. 어찌나 힘이 세서 싸움을 잘했다기보다는 아주 머리가 비상합니다. 전술을 잘 구사하고 8년 동안 주변의 나라를 정복했는데 350만 킬로, 그러니까 인도까지 갔다 그러니까요. 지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이 그리스에서 인도까지 가서 정벌을 할 정도였으니까 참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항상 앞에 그레이트, 대왕이라는 말이 쓰입니다. 우리도 세종 대왕님이라고 합니다마는 다른 게 아니죠. 키가 커서 대왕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한글을 줬다. 그래서 이제 위대한 업적을 남기니까 이제 대왕이라고 합니다마는, 또 이 사람이 우울증에 걸려서 33살에 죽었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정복할 나라가 없어서 너무 슬프다. 그래서 그냥 죽었습니다. 33살에. 그래서 이 묘비명이 보면 정복하다가 죽었다. 이게 이 사람의 묘비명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우리 흔히 아는 다니엘서에 보면 이 알렉산더가 수염소처럼 나와가지고 어마어마한 그 역사를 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특징은 남의 나라 문화를 정복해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똑같이 취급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정복했던 소위 그 야만족의 딸이라고 하는 사람하고 결혼도 하고요. 융화 정책을 씁니다. 정복은 하지만 타문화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면서 같이 산다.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우리가 남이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좋은 면에서는 그런 겁니다. 같이 산다. 근데 이거 그대로 흉내낸 사람들이 로마입니다. 로마는 이 그리스의 전략을 따다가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했던 이유는 기독교인이 싫어서가 아닙니다. 로마의 정책 가운데 자, 너희들이 유대인하고 기독교가 맨날 싸움을 하고 박해를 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 당시에 초대교회 바울 시대에 기독교를 로마에서 종교로 인정해 줄 수도 없고 하니까 그냥 너희들은 그냥 유대인 한 분파로 같이 살아가라. 그러니까 너희 기독교인들은 유대인으로 살아야 되니까 유대인들의 법들을 다 지키고 살라. 그게 다시 말하면 로마가 유대교를 허락해주면서 준 관용의 정책입니다. 근데 이제 기독교인들이 이걸 안 하죠. 가장 로마의 정책에 또는 유대교의 정책에 반기 들고 나온 사람이 사도 바울이잖아요. 거기에 보면 이 유대인들은 이방인하고 밥을 같이 먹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그 음식법입니다. 음식법. 근데 그거 깨버린 분이 누굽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음식 같이 먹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배 시간에 밥 먹잖아요. <laughs> 예배 끝나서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전통을 이어가는 겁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밥 같이 먹으면 뭐가 됩니까? 형제 식구, 한 식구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런 의미가 상당히 소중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알렉산더에게 가장 큰 고민이 뭐냐면 자기가 정복을 하면서도 내가 왜 이 정복을 하지? 그 의미가 없어요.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합니다. 평화가 없습니다. 평화가 없어요. 요즘처럼 테러로 인해서 복잡하잖아요. 뭐 파리, 뭐 영국, 최근에 그 파리에서 가스 폭발이 일어나가지고 이거 또 테러 아닌가 그랬더니 부주의로 그냥 가스 폭발이 일어났다 그래서 휴했다고 합니다만. 성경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평화라고 합니다. 이 평화라고 하는 건 뭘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평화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놀란 가슴을 쓸어내린 겁니다. 휴란 말이. 이 평화라고 하는 말이 무언가 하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그냥 마음이 좀 평화스러운 거, 뭐 스트레스가 없는 거, 이런 뜻이 평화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평화는 제가 여러 차례 말하지만 전쟁 용어입니다. 전쟁 용어. 이스라엘의 전장 속에서 하나님이 참전하셔서 모든 것들을 승리하게 했다. 그래서 평화란 말을 쓰죠. 여호와 샬롬이죠. 우리가 전쟁에 나가지만 내가 전쟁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전쟁을 하셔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이기게 했다. 그래서 평화가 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평화인가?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오는 곳에서 그 복음을 영접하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모든 것들을 승리하고 이기게 합니다. 부활의 그리스도가 이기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기는 사람이 되고 승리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렉산더나 로마가 아니라 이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더불어 인도해 주시고 모든 어려움들을 쳐서 복종시키고 나를 승리하고 이기는 자로 만들어간다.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평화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좀 틀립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평화의 개념하고 우리는 그저 전쟁이 없으면 평화라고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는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이 지배하는 그 상태가 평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에게는 왜 평화가 없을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나를 끊임없이 지배하고 다스려 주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삶을 다스려 주십시오. 내가 지금 이런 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과 성령으로 다스려 주시고 이기게 하여서 주님의 샬롬, 주님의 승리의 평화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십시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평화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에 이런 말이 하나 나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들어주실 것이다. 우리가 개인이 간구도 하지만 특별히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합심해서 두세 사람이. 이 본문은 사무엘상에 나오는 다윗과 요나단의 맹세에 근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1절에 보면 요나단이 다윗에게 평안히 가라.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루었다. 두세 사람이, 두 사람이 맹세했는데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증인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평화롭게 인도할 거다. 지금 사무엘상에 나오는 이 부분이 마태복음에서 다시 재해석이 되면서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두세 사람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누가 증인이 된다고요? 하나님이 증인이 되어 주신다 이 말이에요. 개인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하는 중보기도들, 교회 안에서 어떤 문제를 가지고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합심해서 하는 기도들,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이런 말을 합니다. 다윗은 요나단과의 약속을 기억해서 그는 므비보셋에게 끊임없는 관대함을 베풀어 줍니다. 하나님께서 너의 아버지와 나의 사이에 증인이 되어 주셨고 맹세의 증인이 되어 줬으니까 므비보셋에게 나는 그 관대함을 베푼다. 이것이 우리 다윗의 신앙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루터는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루터에 의하면 복음은 5가지로 말합니다. 세례와 성만찬 말씀 다 있지만 맨 마지막 복음을 이 본문에서 끌어냅니다. 합심해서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영적 권면을 하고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서로 합심해서 기도하고, 이것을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져야 되는 5번째 복음의 형식이다. 그렇게 소중하게 여깁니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시죠? 기도들 많이 할 겁니다. 근데 집에서 가급적이면 같이 합심해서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아마 이 기도를 통해서 오는 능력이 좀 다를 겁니다. 혼자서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같이 기도한다. 합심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그것들을 간구하며 살아간다.
특별히 우리가 교회를 이야기할 때 항상 질문을 던져야 되는 것은 교회는 무엇하는 곳인가? 교회의 본질은 무엇인가? 나는 왜 교회를 나가야 되는가? 이것을 여러분 끊임없이 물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는 무슨 소셜 클럽처럼 어떤 사회의 어떤 멤버십을 갖고 있는 교회처럼 사람들이 그저 모여서 하는 어떤 집단처럼 세속화가 되고 타락해버립니다. 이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 이것을 알려면 우리가 항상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게 오순절 사건입니다. 오순절을 가리켜서 교회의 생일이라고 말합니다. 교회가 탄생합니다. 오순절의 성령 강림을 통해서. 그래서 이 사도행전 2장 46절을 읽어보면 성령을 체험한 초대교인들이 어떤 교회의 삶을 살았나를 잘 보여줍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 했다. 두 마음, 세 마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항상 마음이 같아집니다. 여러분, 사람이 마음이 같아진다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그렇지 않습니까? 형제 간에도 부모 자식 간에도 마음이 틀어져 가지고 괴로운 게 우리 인생살인데, 복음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성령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맨 처음 일어나는 사건이 뭐냐면 마음을 하나로 같게 합니다. 하나로 같게 합니다. 그리고는 두 번째는 성전에 모이기를 힘씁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쓴다 그래서 맨날 와서 성전에서 살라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잖아요. 그 마음이 그 마음의 대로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성전을 그리워하고 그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는 마음이 여러분 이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 세 번째는 칭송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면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칭찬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칭찬받게 합니다. 세상으로부터 돌멩이질을 당하는 교회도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 교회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는 성령이 강림하고 말씀에 의해서 주어졌던 초대교회의 모습은 세상으로부터 존경을 받는 교회였습니다. 아, 참 대단하다. 사람들이 모여서 저렇게 아름답고 훌륭한 일들을 성전에서 하는구나. 그리고 네 번째가 구원을 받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더하게 합니다. 내가 누구에게 전도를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이 속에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 하나를 느끼게 됩니다. 성령께서 역사를 안 하기 때문입니다. 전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들을 더해 주실 때 가능한 겁니다.
저는 그래서 참 재미있는 분이 여호와 증인입니다. 참 어저께도 우리 집에 또 열심히 와서 전도지를 주고 갔는데 제가 속으로 백날 전도해보시오. 당신에게는 성령의 역사가 없을 거예요. 그것도 제대로 된 임자를 찾아와서 전도를 해야지 하필 저희 집에 찾아와가 지금 타켓으로 해서 좀 계속 옵니다마는 주께서 구원받는 자를 당신네 교회에 더하지 않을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기나 보겠습니다. 성령이 이기는지 여호와 증인이 저를 이기는지. 어쨌든 그리고 여기에 보면 떡을 떼었다. 이 성경에는 성만찬이 있는가 하면 애찬식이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죄인들과 세리들과 어울려서 먹고 마시잖아요. 하나님 나라도 여러분 먹고 마시는 데입니다. 그 신비한 하늘의 음식을 먹고 나눔이 있다 그래요. 우리 요한계시록을 이제 공부해 보면 또 구약에 보면 이 하늘의 신비한 음식을 나눈다. 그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는 먹고 마시는 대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예배를 드릴 때 성만찬의 떡 때문에 집에서 떡을 만들어요. 아주 소중, 그 사람들이 주식이 빵이잖아요. 집에서 만들고 와서 성만찬에 헌금하고 예배 드릴 때 말씀 시간이 끝나면 앉아 있다가 빵 만든 사람하고 봉헌하는 사람이 같이 올라와서 준비를 합니다. 아주 집에서 아주 깨끗하게 이제 만든 빵을 갖다 놓고 봉헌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끝나면 남은 빵은 나눠줍니다. 그날 예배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 특별히 아픈 사람들 쭉 나눠줍니다. 우리 마침 기름 부음 사역을 통해서 기름을 나누어 주듯이 빵을 떼어서 나눠줘요. 먹고 너희들 오늘 예배에 참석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한다. 저희 교회도 교회 참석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빵을 이렇게 준비했다가 나눠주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글쎄 여러분 생각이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러고는 예수님께서 죄인과 세리들과 음식을 같이 나누었다. 그래서 애찬을 이어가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께서 성만찬뿐만 아니라 죄인과 세리들과 어울려서 먹었기 때문에 우리도 로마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하고 음식 먹는 거 금하거든요. 그거 쫓아갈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우리도 교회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나라의 양식을 먹고 마시는 자들이 되겠다. 그래서 그 전통이 지금까지 이어집니다. 오늘 보면 이 베드로가 사도행전 2장의 36절에 보면 굉장히 중요한 설교를 합니다. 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우리 주 그리스도로 만드셨다. 이 확실한 사건이 이제 벌어지는데, 여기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유월절 때 모여왔다가 성령이 임재하고 하니까 무슨 큰 소동이 벌어지니까 초대교회 막 마가의 다락방으로 가보니까 난리가 나 있거든요. 근데 베드로가 설교를 합니다. 성령을 체험하고 거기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하늘의 신령한 언어인 방언을 하지만 이게 설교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아무리 내가 신령한 언어인 방언을 한다 그러더라도 상대방이 알아듣지 못하면 이건 곤란하잖아요. 우리 사도 바울도 그러잖아요. 고린도 교회에다가 그 아무리 살라살라 하면 뭐냐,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니까 나는 알아들을 만한 한두 마디로 하겠다. 하고 싶으면 집에서 그냥 하나님하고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베드로는 방언으로 설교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설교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모여 있었던 사람들이 성령을 받는데 전혀 다르게 받습니다. 이 3,000명이 받았던 성령 세례의 선물은 믿음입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가 누군지는 몰랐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체험하기 시작하고 성령의 세례가 들어오기 시작할 때 이들에게는 상상하지 못하는 믿음, 이것을 가리켜서 성령의 선물로서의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성경 공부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걸 피두시아라고 말을 하는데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내 마음속으로 들어오셨다. 그래서 나에게 하나님에 대한 전폭적인 신뢰가 생깁니다. 이거는 사람이 갖지 못합니다. 믿음에는 정보와 지식의 차원에서의 믿음이 있습니다. 성경 지식도 많이 압니다. 여러 가지 아는데 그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면서 그 말씀의 능력이 이어지는 그런 믿음은 아닙니다. 정보와 지식 정도. 성경 공부 많이 해가지고 정보와 지식을 많이 가진 교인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세계가 내 삶을 통하여 이어지고 능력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가 하면 인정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믿습니다. 어릴 때부터 늘 그런 분위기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다 믿는다. 하지만 여전히 이 사람에게도 어떤 어려움을 경험하고 정말로 인생의 그 위험한 순간순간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할 때 습관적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그 믿음을 갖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끔 그런 말을 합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어려운 게 믿음이다. 어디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갈 수 있을까? 그런데 바울이 이야기하는 성령의 선물로서의 믿음이 이겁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났고 부활의 능력으로 일어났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성령을 통해서 내 마음 한가운데 자리 잡을 때 신뢰가 생깁니다. 그래서 믿음은 순종이라고 말을 합니다. 순종이 없는 믿음은 우리는 믿음이라고 말 안 합니다. 이 사람들에게 성령의 선물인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가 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신뢰가 이들 마음에 부어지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사건이 회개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 정말로 아리송합니다. 거기 모인 3,000명이 예수님을 죽인 자들도 아닌데 왜 회개를 하는가? 회개는 바리새파들이 해야 되고 대제사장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성경은 전혀 다르게 말합니다. 성령이 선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때 우리는 순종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이 믿음을 항상 간구하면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가는, 항상 성령을 간구하면서 이 믿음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추구해야 되는 믿음은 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리켜서 바울은 내가 붙잡았담도 아니요, 내가 저 표대를 향해서 진보를 하고 뛰어가는데 항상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의 믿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이 상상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 이 신뢰가 성령을 통해서 내 안에 끊임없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을 체험하시겠지만 여러분 성령은 한 번 체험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이고 뭐 성령 체험 나도 왕년에 한 번 해봤지 그건 뭐가 그렇게 별거라고, 그런 분들을 가끔 만나는데 그분들은 아직 성령이 뭔지를 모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인데 우리에게 오실 때 항상 새로움을 줍니다. 성령은 항상 새로움을 줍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기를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잖아요. 너희들이 예수의 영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항상 새롭게 너희들을 말한다. 이 현재 진행형을 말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간구하는 이유도, 항상 성령을 간구하는 이유도 그 새로움을 주시는 성령 안에서 말씀의 세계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를 깨닫고 내 삶이 그리스도의 충만한 영역까지, 경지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믿음을 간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한국 테너 성악가 가운데 뉴욕 타임즈가 골든 보이스로 칭찬한 분이 계세요. 이분은 4살 때 소아마비를 앓았습니다.
그리고 대학에서 성악 공부를 했지만 몸이 시원치 않다고 합창단에도 끼워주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 장애인에 대해서 미국은 그래도 좀 관대하지 않겠나. 그래서 참 어려운 그 신체 조건을 가지고 와서 이 공부를 했는데, 이분이 1993년도에 이 뉴욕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콩쿠르에서 세계 4대 그 콩쿠르라고 이야기하는데 3만 명의 성악가들과 경합을 벌여서 이 사람이 1등 했습니다. 근데 이분의 간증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미국에서 공부하면서 참 선생님에게 감사했던 게, 이분은 항상 자기의 그런 말을 한다. 나는 좀 신체적으로도 힘들고 악보도 제대로 보지, 들을 힘도 없고 할 때마다 자기 선생님이 그런 말을 한대. Why not? 너 할 수 있다. 왜 그거 가지고 실망하는가? 너에게는 신체적인 조건보다는 더 좋은 것들이, 더 좋은 탤런트들이 너 안에 있는데 너는 왜 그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왜 그것을 개발하지 못하느냐? 이 why not? 이것이 자기를 위대한 성악가로 만들어주었다. 두 번째 간증은 자기는 자기가 위대한 성악가가 되었다기보다는 지금도 조그만한 교회에서 합창대원으로서 주님을 찬양하며 사는 것이 자기에게는 인생의 최고다. 저는 이분의 간증을 들으면서 참 이분이야말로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을 선물로 가진 사람이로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성령이 임재합니다. 3,000명의 사람들 속에서 성령이 부어지면서 믿음이 오기 시작할 때 이 뻣뻣했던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모자랄 것 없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시작하고 자기의 죄를 보기 시작하고 순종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세례에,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교회가 시작합니다. 로마서를 썼던 로마의 교회도 바로 오순절날 빚어졌던 이 3,000명들이 그 성령을 받고 각지로 흩어지면서 교회들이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로마의 교회요, 갈라디아의 교회요, 이렇게 나타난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성령이 오실 때 항상 인격적이고 영적인 관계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성령을 체험할 때 성경은 하나님의 영으로 오는 성령은 인격적이라기보다는 능력을 일으킵니다. 초자연적인 사건들을 일으킵니다. 근데 이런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인 말씀 안에서 인격적으로 소화하지 못하면 삼손처럼 돼버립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성령 충만해가지고 한국교회에 굉장히 많은 부흥을 했는데 마지막에 가서 이상하게 삼천포로 가는 분들 많잖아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말씀과 인격으로 하나님의 영을 소화하게 합니다. 그런데 삼손처럼 하나님의 위대한 권능을 경험하지만 인격적으로 소화하지 못하면 잘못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올 때 굉장한 능력을 체험합니다. 능력을 체험하고 죽은 자를 살려내고, 여러분 우리가 기름 부음 사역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이 약속을 통해서, 기름 부음의 약속을 통해서 아픈 자들을 살려내잖아요. 이 교회가 그거를 감사해서 이 기름 부음의 사역을 합니다마는, 우리 요한복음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항상 성령은 보혜사 성령이다. 성령을 인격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이 인격적으로 보혜사처럼 나에게 동행해 주실 때 평화가 오기 시작하고 내가 인생에 나아가서 모든 일 속에서 넉넉하게 이기고 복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어떤 분이 교회에서 성경 퀴즈 문제를 냈답니다. 하나님 나라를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으로 예수님이 비유했는데 바늘길을 통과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래서 질문이 4개가 있는데 하나는 죽을 각오로 다이어트를 한다. 두 번째는 이 바늘구멍이 동대문하다. 이렇게 막 자기 최면을 걸어가지고 통과한다. 세 번째, 마음을 가난하게 가져야 된다. 네 번째, 낙타보다 더 큰 바늘을 준비한다. 이게 여러분 교회에서 냈던 성경 퀴즈 시간에 질문인데 3번이라고 대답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대요. 대부분 대답이 다 1번입니다. 죽을 각오로 다이어트를 한다. 이거 참 합리적이고 똑똑한 대답인데 이거 가지고는 우리가 믿음을 갖지 못합니다. 이게 얼마나 똑똑합니까? 요즘 사람들이 얼마나 영악합니까? 틀린 말은 아니죠. 죽을 각오로 다이어트 해가지고 뭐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근데 성서는 이거를 대답이라고 말을 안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영적인 지식과 인격적인 기초는 가난한 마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내가 전폭적으로 죽기까지 믿을 수 있는 신뢰, 어린아이와 같은 온전한 믿음, 이거를 통해서 우리는 이 믿음을 가리켜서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이 주어질 때 산을 옮길 만한 그런 능력들이 나타납니다. 그 말을 가리켜서 내가 믿음이 있으니까 산 한번 옮겨볼까? 이런 말이 아니라 이 믿음은 태산도 이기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이 믿음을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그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이 초대교회의 그 모진 박해 속에서도 교회를 통해서 이어온 것이고, 우리는 그 교회의 전통, 오순절 성령께서 역사하셨던 그 교회의 전통에 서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요한복음 4장에는 예수님이 일행이 사마리아 수가 마을에 도착했을 때 피곤했습니다. 배도 고팠고.
그 예수님께서 우물가에 쉬시고 있는데 한 여자가 나타났는데 이 여자가 별로 소문이 안 좋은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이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죠. 근데 이 여자가 감격해가지고 동네에 내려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여러분, 이것이 전도입니다. 여러분, 전도라고 하는 건 성경 말씀 갖다 놓고 따지고 싸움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체험한 그리스도를 증거하면 끝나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체험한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가? 아니면 어떤 정보, 지식, 자기 습관적인 생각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을 통해서 만났던 이 믿음, 내가 성령의 선물을 통해서 체험했던 이 큰 믿음, 이것을 내가 증거할 수 있다면 그것이 세련된 말이 아닐지라도 이 사마리아의 여인처럼 동네에 뛰어내려가서 내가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내가 만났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축복합니다. 나의 양식이다. 굉장히 신비한 이야기죠. 한 영혼이 구원받을 때, 한 영혼에게 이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체험을 증거해 줄 때 하늘의 양식이요, 하늘이 기뻐합니다. 한 마리의 양의 구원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구원이요, 전도요, 그리고 성령의 사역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성령을 통해서 주어지는 선물로서의 큰 믿음을 간구하고 이 믿음 속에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평화를 체험했던 그 체험을 이웃들에게 증거하는 그런 귀한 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보적인 지식도 아니고 습관적인 인정도 아니라 성령을 통하여 내 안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 나에게 영원한 복음을 허락하셨다는 그 믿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을 통하여 마치 사마리아 여인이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만나 그 큰 믿음을 가졌듯이 오직 세상에 나가 우리가 만난 하나님 좋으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들, 그런 성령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